교과서 67쪽의 문제 5번입니다. 자, 여러분들 여기서 제비를 뽑는 그런 문제 중에서 경우를 두 가지를 나눠서 문제를 물어보고 있죠. 자, 문제를 차분히 한번 읽어볼게요. 그리고 나서 한번 그림으로 표현해보는 게 좋다라고 했었죠, 지난 시간에. 자, 한번 같이 볼게요. 10개의 제비 중에서 2개의 당첨 제비가 있는 상자가 있다. 자, 그러면요, 여러분들 한번 상자 안에 10개 제비 중에서 2개만 당첨이고요. 나머지 8개는 꽝이죠. 이런 상자가 있는데, 자, 이 중에서 2개의 제비를 동시에 꺼낸다라고 했어요. 동시에. 자, 그럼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상자에 손을 집어넣어갖고 2개를 이렇게 푹 뽑는 거예요. 자, 2개를 이렇게 건져내야 되는데, 동시에라는 말이 있죠. 동시에. 자, 우리 지난 시간에 수업에서 동시에 꺼낸다라고 할 때 순서, 첫 번째 먼저 뽑고 두 번째 뽑고 이게 아니라 한꺼번에 두 개를 푹 뽑는 거니까요. 순열이 아니라요. 조합이죠. 조합. 자, 이거 조합을 기억을 해줘야 돼요. 두 개를. 자, 이때 한번 봅시다. 당첨제비가 하나도 없을 확률이에요. 자, 확률이라고 하는 거는 전체 표본 공간분의 특정 사건. 자, 우리 이렇게 하자고 했었죠? 그러면은 한번 보세요. 전체적인 경우가 이게 무슨 소리냐면요. 당첨의 여부를 떠나서 일단 10개 중에서 2개를 뽑아요. 그러면은 아무 조건 없는 상태에서 나는 일단 10개 중에서 2개를 먼저 뽑아야 되는 거예요. 자, 그 중에서 보세요. 당첨 제비가 하나도 없다. 내가 2개를 뽑았는데 그 2개가 전부 다 X 중에서 나왔다는 거죠. 자, 그러면은 꽝 제비 중에 꽝 8개 중에서 나는 그냥 결국 2개를 뽑은 거예요. 다시 말하면요. 10 combination 2분의 자, 이 8개, X 8개 중에서 2개를 다 뽑아낸 거죠. 자, 그러면 요거 계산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2 factorial 분의 10 곱하기 9 분의 2 factorial 분의 8 곱하기 7. 자, 똑같은 거 약분되고, 그죠? 자, 그리고 어떻게 될까요? 90분의 56이네요. 그죠? 약분하면은 45분의 28.
자, 이렇게 분수로 나오는 거예요. 자, 두 번째 봅시다. 자, 우리 1번하고 2번은 지금 전혀 관련 없는 문제니까 다시 한번 보세요. 지금 여기 1번은 이제 다 풀었고 2번으로 갑니다. 자, 당첨제비가 한 개일 확률이에요. 그렇다면은 자, 전체는 지금 똑같아요. 10개 중에서 일단 나는 두 개를 뽑아야 되는데 당첨제비가 한 개다라고 하는 거는 내가 이 중에서 두 개를 뽑을 때 한 개는 O, 한 개는 X. 그렇죠. 이렇게 뽑았다는 거예요. 자, 그래서 한 개는 동그라미, 한 개는 X를 뽑았다라는 거고, 그러면은 봅시다. 동그라미는 당첨제비 두 개밖에 없죠? 자, 그러면 두 개 중에서 나는 한 개를 뽑은 거예요. 그리고 나서 X는 꽝은 8개였어요. 8개 중에서 그 하나를 뽑은 거죠. 자, 이거 계산하면은 어떻게 될까요? 10 combination 2분의, 자, 그러면은 2 factorial 분의 10 곱하기 9, 그쵸? 그 다음에 2 combination 1, 8 combination 1, 2 곱하기 8입니다. 즉 45분의 16이 되겠죠? 자, 그래서 문제 5번을 이렇게 전체분의 특정 사건을 잘 계산해 주시고요. 그림으로 그리는 게 제일 문제를 이해하는데 빠릅니다. 자, 여기까지 설명 마치겠습니다.